자, 오케이. 이제 배터리, 리튬 폴리머 배터리 중에서요, 우리님께서 여기 지금 11.1V, 여기 루프 캐리어에다가 하는 걸 이제 알려드렸습니다. 다른 승률은 다 아시는데 요거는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. 배터리 타입은 리튬 폴리머, 그 다음에 눌러서, 예, 누르고, 누르면 3.5가 아니라 2200mm, 2.0이나 2.2. 근데 저는 약간 10% 낮게 합니다. 예, 항상 5A면 4.5A 이런 식으로. 얘는 2.2, 2200mm니까 2A 이런 식으로 낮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고, 이를 내려서 내려서 내리시면 보시면은 11.5V, 11.5V. 요 화면, 요 화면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에 다 됐으면 1번, 2번, 4번, 4번 중에서 4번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. 오케이, 그러면 충전되고요. 그 다음에 밸런스 코드를 꽂았습니다. 이렇게 밸런스 코드까지 하나, 둘, 셋, 넷 중에서 눌러서 한 번 더 시작하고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구분하려면 여기 3번 버튼 누르시면은 딱 보시면은 4.13, 4.13, 4.13. 역시 밸런스 기가 막히네요. 그쵸? 여러분들 유튜브 검색에다가 이거 2200mm, 그 B6 2200mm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141414. 그 다음에 그 RC라이프에서는 2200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. 자, 끄고. 자, 의원님께서 아까 이제 꽂은 거까지 해서 불 한번 켜보시고요. 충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안에서는 자, 끄고요. 자, 전선 좀 많지만 죄송합니다. 예. 필요한 게 요거만 필요합니다. 그렇죠. 이거는 다 충전기 안에 들어있는 거고요. 요거 껴보시고요. 자, 플러스 마이너스 잘 꽂아야 됩니다. 색깔대로 두 번 확인하세요. 네. 오케이, 꽂고 누른 다음에 스위치를 딱딱. 그렇죠. 오, 예. <laughs> 야, 뚜껑 열렸으니까 좀 안 이쁘네. <laughs> 뚜껑 항상, 여러분 항상 무슨 열반이 있더라도, 예, 뚜껑은 닫고 다녀야 돼요. 저 어저께 좀 여러분 아니면 화났죠? 축구 때문에. 예, 뚜껑을 달면은 보기도 안 좋아요. 뚜껑 항상 닫으세요. 네. <laughs> 오케이. 자, 2200mm 배터리니까요. 2200인데 2A 충전하시고 11.1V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요거 잘 기억하세요. 요 동영상 따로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 한국 축구 화이팅!